안녕하세요. 팔월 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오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는 교활함이나 위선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마음의 올곧음, 하나님은 우리가 이것을 품길 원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죄를 방치함으로 찾아온 위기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유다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동침해 세 아들을 낳습니다. 유다는 장자 엘을 위해 다말을 아내로 데려오나 하나님은 그분이 보시기에 악한 엘을 죽이십니다. 유다가 둘째 오난에게 주지만 오난은 악하여 죽고 맙니다. 유다는 셋째 셀라도 죽을까 염려해 다말을 친정으로 보냅니다. 마땅히 머물러야 할 자리에서 떠나는 것은 불행의 시작입니다. 유다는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납니다. 떠나 내려갔다는 말은 곧 타락을 의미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과의 혼인을 금지하셨음에도 굳이 내려가서 가나안 사람의 딸과 결혼하는 불순종을 범합니다. 성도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를 떠나면 하나님 백성답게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과 기도가 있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 머물며 생명과 기쁨을 누립니다. 요셉을 애굽으로 가는 상인에게 넘기자고 제안한 사람은 유다입니다. 그는 요셉의 목숨을 살리기는 했지만 요셉을 다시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유다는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해 가정을 꾸립니다. 하지만 창세기는 가나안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고 반복하여 기술합니다. 우리는 유다의 결혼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경의 인물을 판단하는 기준은 단순합니다. 위대한 인물에 대해서는 관용적이며 그에 상반된 인물에 대해서는 냉철합니다. 일례로 다윗에 대해서는 한없이 긍정적인 시각으로, 사울에 대해서는 한없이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봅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위에 절대 선과 악이 존재할까요? 선한 자에게도 악이, 악한 자에게도 선이 존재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한쪽이 아니라 양쪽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쪽만 바라보지 않습니까? 기자는 엘이 여호와께 죽임당한 원인을 이야기하지 않지만 오난의 죽음에 대해서는 명백하게 언급합니다. 그는 형의 자손 잇기를 거부합니다. 여전히 자녀를 출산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말은 보호의 대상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수혼제를 요구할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유다는 두 아들을 잃고 난 후에 다말을 친정으로 보내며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본문은 과부에 대한 유다의 폭력을 보여주는데 다말은 유다의 폭력에 침묵할 뿐입니다. 이에 대해 브루그만은 우리가 가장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성적 관습을 깨뜨린 다말의 행위가 아니라 힘없고 약한 여성을 보호하고자 하는 공동체의 제의를 손상시킨 유다의 행위라고 지적합니다. 유다는 공동체를 보존한다는 명목하에 다말을 배제합니다. 하지만 다말은 아무런 잘못이 없었음에도 유다의 가정에서 쫓겨났습니다. 성경은 불의한 자에 관해서는 심판을 말하지만 약자에 관해서는 공동체가 돌아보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비극은 갑자기 찾아오지만 많은 경우 그 징조와 과정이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가 잠시 중단되고 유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야기의 흐름을 깨뜨리는 것 같지만 유다의 가정에 일어난 비극을 통해 야곱의 가족이 타락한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이주하는 것이 불가피한 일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의 집안에 일어난 불행한 사건과 이에 대한 부적절한 대응으로 인해 더 큰 위기를 겪게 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로 오 절은 타락의 길을 선택합니다. 요셉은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버리자고 제안했던 유다가 헤브론에 살고 있던 형제들을 떠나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둘람에 거주합니다. 이것이 불행의 단초가 됩니다. 만약 형제들과 헤브론에 남아 있었다면 불행한 일을 당했을지라도 아버지와 형제들을 통해 최소한 믿음을 지켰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신앙적으로 혼자였기에 불행의 원인을 찾기까지 오랫동안 혼란을 겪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에 머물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 건강하고 건전한 성도의 교제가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격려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바른 길로 교훈하는 교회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유다는 가나안 사람 수아와 동침하여 엘과 오난과 셀라 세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첫째 엘의 이름만 유다가 짓고 오난과 셀라의 이름은 수아가 짓습니다. 이로 인해 알 수 있는 것은 유다가 장자 엘에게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큰 상처가 있었음에도 자신도 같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타산지석으로 삼지 않으면 우리 자신도 같은 죄를 저지를 위험이 있습니다. 육 절로 십일 절은 아들을 잃습니다. 유다는 아들을 위해 다말을 아내로 데려왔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엘이 여호와께 죽임당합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기 때문입니다. 엘의 죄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큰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입니다.
유다는 자녀를 위해 아내를 구하기보다 하나님을 구하는 자가 되도록 그를 양육했어야 합니다. 신앙인의 사명 중 하나는 다음 세대의 신앙을 전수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수혼법에 따라 엘의 후손을 둘째 오난이 잇도록 합니다. 하지만 오난은 그 아들이 자기의 아들이 되지 않을 것을 알았기에 다말과 동침은 하되 책임은 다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도 죽이십니다. 오난의 행동은 순종을 가장한 위선으로 그는 장자의 유산을 욕심냈을 뿐 아니라 다말을 쾌락의 대상으로만 여겼습니다. 하나님은 순종을 가장한 위선에 속지 않으십니다. 유다는 두 아들의 죽음을 경험하고 마지막 남은 아들마저 잃을까봐 다말을 친정으로 보냅니다. 곧 유다는 그 모든 죽음의 원인이 다말 때문이라고 여겼습니다. 이러한 유다의 모습에서 엘과 오난의 악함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이처럼 자신의 실수와 잘못을 돌아보지 못하고 남의 탓으로 몰아가려 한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큰 죄악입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특정 인물을 죽이셨다는 사실이 혼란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죄악의 기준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우리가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며 죄를 방치한다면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이 큰 비극을 경험하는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죄를 방치하지 말고 의의 길로 돌아서십시오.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함으로 아들들이 죽임을 당한 유다 가정의 비극은 성경이 모든 성도의 가정에 전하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성도의 가정은 무엇보다 모든 가족 구성원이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죄는 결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오히려 악화시킬 뿐입니다. 유다를 비롯한 요셉의 형들은 천인공노할 인간 이하의 악행을 저질렀지만 그로 인해 기존의 문제 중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았고 오히려 문제는 더욱 커졌습니다. 어리석은 인간들은 이를 깨닫지 못하고 죄를 죄로 갚으며 자신과 가족과 이웃을 파멸로 이끌어갑니다. 우리는 이런 악순환에 빠지지 말고 오직 주님의 진리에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다루기 전에 유다의 모습을 다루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죄를 방치함으로 끊임없는 위기에 처하게 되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죄악을 다루는 것과 더불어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것을 보게 합니다. 오늘도 말씀이 가리키는 그 끝을 보면서 우리가 돌이키며 마땅히 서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 분별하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자녀들의 죽음을 맞닥뜨려야 했던 유다의 고통을 헤아려 봅니다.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인생의 비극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영혼이 느끼는 두려움이 얼마나 큰지요. 고통의 풍랑 속에서 더욱 주님께 가까이 가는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